자, 동여고 일 학년 고일 모의고사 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번 봅시다. 어, 소재부터 읽을게요. 도시 녹색 공간의 역설이 있대. 다시 도시의 녹색 공간, 그 녹지 그 뭐 풀 심어놓고 이런 데겠죠? 근데 그게 왜 역설이 있지? 주거 환경 개선 및 주거의 불평등이 생긴대. 알듯 말듯하네요. 갑시다. Currently, 현재는요, 도시의 재생 프로젝트라는 게 있거든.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degraded, degrade가 그, grade 떨어지는 거잖아. 업그레이드의 반대로 이해하면 돼. 그죠? 업그레이드 안 됐어. 낙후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낙후 지역에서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있어요. 그죠? 낙후 지역에 좀, 좀 도시처럼 재생해야 되겠어. 뭐 이거겠지. 근데 그게 촉진됩니다. 향상시키는 거로서 거주민들의 복지, 건강, 행복과 다인데 여기서 복지 정도로 할게요. 그리고 해결하는 거로서요. 환경적인 불평등 문제를요. 좋은 거 같은데 거주민들의 복지를 향상시켜주고 환경적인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는 거 아닌가요? 그죠? 낙후 지역을 좀 잘 살게 해주는 거니까. 그죠? 어, 그 건물 집 다시 지어주고 거기 아직 안 났지만 녹지도 만들어주고 하면 좋은 거 아닌가? 그런데 그런데 그러한 환경적인 향상은요, 소수민족 공, 공동체와 저소득, low income, 소득이 낮은 거, 저소득 가구들에게 환경적 향상시켜주는 거요. 만들더라고. 도시 녹지 공간의 역설이라는 걸 만들었어요. 왜 이게 역설이야? 어, the creation 만들 거야. 새로운 high quality, 고품질의 초록 공간, 녹지 공간을 만들었어요. 그거 향상시키지, 매력을. 그럼 만들겠네. 이 동네를 더 소망하게 만들겠네. 슬 감오십니까? 이 동네가 꽤 괜찮아졌다니까. 그래서 대조적으로 주거의 비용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동네 점점 인기 있어지면 올라가겠죠. 집값 올라가잖아. 그래서 거주민들은 아마 not be able to afford. afford라는 단어에 혼자서 잘 쓰는 편은 아니지만 혼자 쓰면 그냥 제공하다예요. 근데 주로 얘는 can, cannot 이렇게 같이 써요. 그래서 can, cannot과 같이 써서 뭐뭐를 할 수 있는 경제적인 여유가 can 있다, cannot 없다 이런 의미로서 그 저 임대료를 낼 수 있는 여유가 없을 거라고. 왜? 가난한 데 살던 사람이잖아. 환경이 좋아지니까 집값이 올라가겠죠. 난 가난한데 아직도 집만 좋아졌을 뿐. 그죠? 그러니까 얘는 어 어쩌지 싶다니까. 돈 돈 못 내는데 나 이제 이 집값 오르는 거 못 내는데. 이게 그 결과로 뭘 초래하겠니? 배제.
퇴거, 쫓겨나. 가난한 그 동네의 거주민이 배제되고 퇴거되는 네, 잠깐만요.
잠시만. 죄송합니다.
자, 어, 영상이 잠시 끊겼어요. 여기서부터 다시 합니다. 자, 이 결과로 앞에, 그죠? 어, 환경 좋게 해주고 가난한 사람들 좀 그래 너희들도 좀 좋게 살아야 되지 않겠니 해서 녹지도 만들어주고 집도 다시 지어주고 이랬겠죠. 그래서 환경이 좋아졌어. 근데 그랬더니 오, 저기 좋은데 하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서 매력을 느끼고 그랬더니 집값이 오르던데요. 그죠? 주거비가 올랐어. 어 근데 그 주거하는 사람들은 그 돈을 낼 여력이 없는데? 그럼 그 결과로 어떻게 된다고? 그 가난한 동네의 거주민들은 퇴거당하거나요, 배제당하는 거라니까. 그 사람들 어땠는데? 의도됐었어. 이익을 얻을 의도였어. From 뭐로부터 이익 받을 거여서 원래라면 생태 시- 서비스로부터 새로운 그 녹지 공간에 의해서 제공되는 생태 서비스 제공받을 수 있었는데 뭐야? 쫓겨난 거라니까 지금. 어. 그러니까 이게 역설인 거죠. 결국 차례대로는요. 그 다음 차례로 어떻게 됐겠니? 거주민들은 오로지 또 나오네요. be able로 바뀌었죠. 이 때문에 can afford야. 살 여력이 있어요. 어, 못 산다며? 어, 비슷한 다른 낙후된 동네로 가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어디까지도 가는 겁니까? 그들이 그 동네를 떠나는, 아니, 다시 미안. similar이었구나. 어, similar A to B에서 B와 비슷한 A 이겁니다. 그럼 다시 그들이 떠난 동네랑 비슷한 낙후된 동네로 가는 거예요. 또 다른 낙후된 동네로 가야 돼, 이 사람들은. 적은 접근을 가지겠죠. 초록 기반 시설에는. 역시나 이 사람들은 초록색을, 초록색을 못 느끼는 거야. 슬프네. 아니?